그 스킬 쓰지 마요.
녹화해볼게요.
의미 없는 것 같아.
어, 의미 없네 이러면. 자, 공속, 때리는 속도. 아, 너 왜 자꾸 스킬 쓰냐.
찍어가지고 씨 올려야겠구만, 문의.
때리는 속도. 자, 이제 공속 조금만 보여줘야겠다. 공속 오십구 점 오 퍼센트,
예.
구십팔 퍼센트,
응.
그 스킬명 스탠스 이십이 퍼센트. 이건 사용 안 한 거고. 그러면 이거 완전 쓰레기 스킬이잖아 그러면은. 그러니까 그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걸 쓴 거랑 안 쓴 거랑 사냥도 그렇고 보스도 차이가 없다고. 아무리 강화해도.
이 저건 저거는 의미가 없는 거지.